네, 조금만 조금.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관내 포스코 연기에 대해서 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 보니까 우리, 어, 하도급 업체이신 데서 지금, 어, 삼십오억 정도 어, 미나, 미, 미수 금액이 있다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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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전체적인 상황이 포스코가 발주처이고 또 원도급자가 있고 그다음에 하도급자.
네, 네, 예, 맞습니다.
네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고 그 전에 어떤 문제가 되어서 이렇게 어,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해야 될 포스코가 하지 못해서 지금 이렇게 집회까지 하게 됐는지 좀 과정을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어, 전체 말씀드리면 너무 장황하고요.
네네, 예, 아니요.
저희가 그 발주처는 포스, 말씀하신 대로 포스코고 원도급사는 주식회사 플랜텍이고 저희가 일부 토목공사 철근 콘크리트를 저희가 하도급 받아서 하는 주식회사 에이치피이엔씨입니다. 저희가 이십사 년 구월에 계약을 해서 당초에 육십억 계약을 했고요. 이십오 년 일월경에 그 추가 이제 공사 물량이 돼서 저희가 수행하기로 회의록을 작성한 상태에서 지금까지 해서 지금 현재 한 백이십, 백이십억가량 공사를 계약해서 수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공사가 특이하게 도면이 나올 차수별로 일부 도면 나오면 공사하고 일부 도면 나오면 공사 나오고 이런 차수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아,
근데 차수 계약을 하면서 그 설계도서에 미반영된 부분, 그리고 포스코에서 요구하는 그 전체 공기 준수를 위해서 토요일, 일요일 휴-, 휴-, 주말 작업을 했고, 그리고 설계도서에 미반영된 공사를 수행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 부분이 삼십오억가량 됐고 지금 이미 완료된 상태고, 저희는 계약 이외의 그 공사하고 휴일 오티 비용을 청구한 게 삼십오억이어서 그게 지급이 잘 안 돼서 저희가 저희 자체 회사 비용으로 나간 것도 한 이십억가량 추가로 돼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삼십억을 못 받으면 저희가 그만큼 적자가 커지는 폭입니다.
그럼 노동자들도 상당히 많은 숫자일 건데요. 몇, 몇 명 정도나 되나요?
네.
지금 이렇게 하도급 하시는 노동자분들이.
저희가 많이 나올 때는 한 이백 명, 맥스 이백 명까지 됐고요. 지금은 칠십, 팔십 명 전후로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지금 하도급도 맡고 있지만은 또 하청 노동자분들이 계시고 일용직도 계시고 그러실 거 아닙니까?
네. 네, 저희 전체 다 하, 그 일용 노, 하청은 없고요.
음.
음. 저희가 하도급 업체이기 때문에 전, 전부 일용 노무자하고 장비들하고 저희가 직계, 직접 발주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도급을 받으면서 계약서라는 게 있을 텐데 계약서 준수를 안 한 겁니까?
네.
아니면은 임의대로 본인들 갑질 문화를 하는 것입니까?
어, 이게 좀 그 중간 경계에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네네.
지금 포스코 공사가
어, 저, 잠깐만. 저 혹시 내용 중에 또 저쪽에서 문제 삼을 수도 있는 것은 내용을 알아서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그, 그러니까 갑질 뭐 부분이 없지는 않, 있겠죠. 그 관행상 그럴 수도 있고, 참 본인들 모르는 사이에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포스코 공사 진행이 그러니까 차수다가, 차수다 보니 도면은 늦게 나온 상황에서 공사를 먼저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선작업 지시서라고 해가지고 도면 한 장으로 계약해서 뭐 십억, 이십억 공사를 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런 게 복합적으로 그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차수라는 게 원래 우리가 공사를 하기 위해서 전체 도면을 다 보고 이렇게 어느 과정 과정을 이렇게 이해하고 진도가 나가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그런 공사는 원래 그렇게 관공서는 다 그런 식으로 설계가 끝난 다음에 심의 끝나고 와서 해야 되는데, 여기 제철 플랜트 사, 특성상 설비가 확정이 돼야 공사 도면이 나오거든요.
네네.
이게 설비를 놓고 가동시키는 게 목적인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설비가 확정이 안 되면 공사가 지연이 됨, 그 설계가 지연이 되고요. 그러니까 설비 확정되면 도면 나오고 설비 확정되면 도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차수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기간도 굉장히 길어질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솔직한 하청 노동자 입장에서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렇게 또 미수금이 삼십오억 이상씩 되게 된다면은 굉장히 운영하는 데 애로사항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희도 음. 네, 맞습니다. 저희도 지금 공기 납기 연장이 두 번이 됐고요. 이제 내년 일월, 일월까지 계약이 돼 있는데 이 시점이 정확히 일월이 이 공사에 맞는지 아닌지를 정확히 모릅니다.
어.
그냥 발주 포스코에서 내려온 거를 포스, 플랜텍이 그대로 계약하고 저희한테 그 해당 공사 구역만큼만 저희한테 그대로 그냥 바로 하, 바이패스로 내려주기 때문에 공기라든가 금액의 적정성은 별도로 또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 지역의 현안 문제이고 또 노동자분들의 이 지금 문제가 어 바로 이렇게 뭐 안 준다고 해서 이렇게 좀 집회를 하지 않으셨을 것 같고, 이렇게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어느 정도 수개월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었었나요?
네.
아니면은 갑자기 이렇게 하시게 됐나요?
이렇게 저희가 자금에 압박받기 시작한 게 한 칠월, 이십, 올해 칠월부터고요. 이제 플랜텍도 나름 최선을 다해줬다고 느끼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포스코에서 정산 못 받는 부분도 저희한테 일부 정산의 부분도 있고 자기들이 노력했던 부분을 그건 확실합니다. 이제 대신에 저희가 이 올 여름 유독 더웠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거라든지 그런 부분이 포스코에서 조금 더 지시를 내렸을 때 단순 그 압박이나 공기만 따질 게 아니고 모든 게 비용인데 비용을 정산해주면서 원도급을 끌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하고 플랜텍은 그 와중에도 자기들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네.
그럼에도 본인 저희가 느끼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금액 차이가 워낙 많다 보니 일, 이십억, 일, 이십억 이렇게, 야, 일, 이억이 아니고 이삼십억이 넘다 보니 저희 같은 조그만 업체들이 감당하기에는, 그래서 중간에 저희가 기성을 한번 걸을 때도 있었거든요.
음, 네네. 네. 어, 그럴 수도 있습니까? 분명히 이재명 대통령님도 그 월급이라든지 이 지불돼야 될 공사대금 같은 경우 바로 지급들을 하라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그 기성 못 받고 지급한 경우가 있었고요. 일부 이제 저희도 자금 압박 때문에 그 장비비라든가 자재비는 일부 그 한 달, 두 달, 많게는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유보를 요청드리고 좀 서로 협의해서 이렇게 이제 외상거래, 외상거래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너무 많아지다 보니 그런 업체들이나 장비들도 생, 생계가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 저희가 할 수 있는 지금 마지막 방법을 동원한 겁니다.
네네네, 네. 그렇죠. 음, 지금 원 발주처 포스코가 많은 좀 어떤 문제성은 있다고 보고 계시는군요.
네. 네. 저희가 보더라도 플랜 원, 원청에 이렇게 해주는 부분이 너무 빈약하거든요.
네, 뭐, 음, 음. 아,
이제 나중에 공사 끝나고 얼마큼 충분히 보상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차수 공사 그러면 차수 단위로 정산을 해서 정말 명확하게 메꿔 가야 되는데,
네네네. 음, 아, 계속 연계해서,
예, 차수 계약, 계약 형태는 차수 계약으로 해서 뭔가 따로따로 나오는데 이 사업은 하나이기 때문에 끝나고 뭔가를 해볼 것처럼, 모르겠습니다. 그 내부적으로 플랜텍과 포스코가 어떤 정산 합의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차수 계약 지금 현재 칠 차수까지 계약이 돼 있고 저희가 삼 차수부터 시작을 했, 했는데 다섯 차수가 넘어오면서 제대로 정산이 됐는지는 의문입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 업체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업체들도 그 차수별로 해서 어찌 보면은 본인 발급, 아, 발주처인 포스코가 그 공사를 시작점과 끝점이 있는데 어찌 보면은 하청 노동자나 하청 업체들을 계속 그 끌고 가다시피, 그러니까 입장 자체는 생각하지 않고, 솔직히 포스코야 대기업이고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얼마든 자금력이 있지만은 우리 하청업체들은 그렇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차를 좀 돌려야 되고 하는 상황인데, 어, 그런 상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수개월 동안 어, 그 차수 관계로 해서 공사가 끝나고 나서 아니 사람 다 그 살릴 수 있는 사람을 못 살리고 어, 병을 키워서 만들어 놓고 아 우리는 다 지불했다 이래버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좀 이런 해결점이 어떤 쪽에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십니까?
어, 어차피 포스코도 이 사업을 그 기한 내에 완료해야 맞는 것 같고, 그거 이제 저희가 플랜텍이나 저희 시공사 입장에서도 계약된 부분을 완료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사항이고 맞는 말인데, 그렇더라도 그 내부 사정을 좀 들여다보고 공기로만 쫓고 일정으로만 쫓는 게 아니라 왜 저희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근로자들이나 장비 자재들이 돈을 못 받는지를 한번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무조건 계약 이행해라, 계약 이행해라 이렇게 앵무새처럼 말할 게 아니라 공기를 본인들이 뒤를 막아놓고 그 협의가 없습니다.
네네, 네네.
협의 없이 그냥 top-down으로 내려와서 언제까지 해줘, 며칠까지 해줘 이렇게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협의를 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 공사를 마무리할 수, 마무리할 수 있게끔 포스코에서 플랜텍에서 한번 내부를 좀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빠른 해결됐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하나, 포스코하고 지금 원 도급자 그리고 하 도급자이시고 어떤 삼자 대면 같은 건 한 번이나 해보셨나요?
네. 이제 저희가 포스코에 이렇게 별도로 계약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 그 협상 테이블에 앉은 적은 없고요.
네네.
플랜텍하고는 오늘 아침까지 계속 이야기는 하고 왔습니다. 플랜텍도 이 공사를 최대한 빨리 끝내고 저희가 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저희도 그렇게 하고 싶고, 다만 포스코에서 저희 협상 테이블에 저희를 불러주시면 저희가 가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이 프로젝트를 계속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좋은